영상 때문에 죽었다. 버서스 사실 아니다. 유튜버 김수현, 유족, 충격적 삼자 대립. 지난 몇 주간 연예계와 에스엔에스를 뒤흔든 충격적 폭로와 고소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번 사태는 전례 없는 삼자 대립 구도로 불붙고 있다. 유튜버 이진호가 자신의 채널을 통해 내놓은 파격적인 폭로 영상이 인터넷 전역에 충격을 주면서 배우 김수현 측과 고 김새론 유족이 강력한 법적 대응에 나선 상황이다. 예고 없는 폭풍 전야. 이진호는 영상 속에서 영상 때문에 죽었다는 파격적인 제목과 함께 고 김새론의 사생활에 관한 일련의 충격적인 주장을 쏟아냈다. 그는 고인에 대한 진실은 숨길 수 없으며 허위 사실을 유포한 인물들이 명예를 회복할 기회를 잃어야 한다고 선언하며 폭로의 배경과 내막을 쏟아냈다. 이 과정에서 그는 고 김새론의 친이모라 주장되던 인물이 사실은 고인의 어머니 친구로서 오랜 시간 가까이 지내온 인물임을 폭로, 그동안 감춰져 왔던 숨겨진 사연과 사건의 전말을 공개했다. 충격적인 영상과 사진, 숨막히는 진실. 영상에서는 과거 고 김새론의 집에서 찍힌 충격적인 한 장면이 등장한다. 한편 김수현의 소속사인 골드메달리스트는 이 사진이 유포된 경위를 놓고 단호하게 법적 대응에 나섰다. 사진 속에서 김수현이 고 김새론의 집에서 바지를 벗고 설거지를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이로 인해 이미 폭풍의 전조를 예고했다. 김수현 측은 허위사실과 왜곡된 보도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는 입장을 내놓으며 피해를 입은 유족과의 연계를 단호히 부인했다. 세 갈래의 논쟁, 누구의 진실인가? 이번 사건은 세 주체 간의 치열한 논쟁으로 확산되고 있다. 첫 번째는 유튜버 이진호가 전면에 나서 폭로한 측으로 그는 모든 조사 과정을 성실히 수행하여 진실이 밝혀지면 반드시 책임을 지겠다고 밝히며 본인의 주장에 대한 확신을 드러냈다. 그는 영상 속에서 드러난 고인의 비밀과 가족 내 숨겨진 사연이 명백하다며 영상이 갖는 충격과 파장을 강조했다. 두 번째는 배우 김수현 측이다. 김수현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 법률대리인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사생활 폭로를 넘어 허위사실로 인한 명예훼손과 불법 촬영물 반포 혐의를 엄중히 다루겠다고 발표하며 법적 대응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 김수현 측은 우리 측이 제공한 자료와 증거는 명백한 허위 사실임을 입증할 수 있다며 이번 폭로가 무분별한 추측과 왜곡에서 비롯되었다고 주장한다. 마지막 세 번째는 고 김새론의 유족 측이다. 유족은 사랑하는 고인을 기리는 마음에서 어떠한 허위 폭로도 용납할 수 없다며 이미 부지석 변호사와 권영찬 연예인 자살방지협회 소장 등과 함께 유튜버 이진호에 대한 고소장을 접수했다고 전해졌다.
유족 측은 고 김새론이 겪어온 고통과 아픔을 감추기 위해 혹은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 진실을 밝히겠다는 의지가 이번 고소의 배경이라고 전하며 고인의 명예회복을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다고 다짐했다. 사건의 전말과 미스터리한 연결고리. 이번 사태의 이면에는 단순한 개인 간의 갈등을 넘어 연예계 내부에 숨겨진 비밀과 권력 다툼이 자리잡고 있는 듯하다. 일부 관계자들은 이번 폭로 영상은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연예계 전반의 불투명한 인맥과 내부 갈등을 폭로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며 파장을 우려하고 있다. 특히 영상 속에서 언급된 아이 재우기와 미국 대기업과의 결혼 등의 내용은 과거 고 김새론의 사생활에 대한 궁금증과 더불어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폭로하는 또 다른 충격적 사실로 떠오르고 있다. 법정에서의 대결과 미래의 불확실성. 법적 대응이 시작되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인터넷 폭로를 넘어서 법정에서의 치열한 공방으로 번질 전망이다. 김수현 측과 고 김새론 유족 측은 각각 자신들이 가진 자료와 증거를 바탕으로 폭로 내용이 허위라는 점을 입증하기 위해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두 측은 서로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반박하며 증거 자료를 토대로 사실관계를 면밀히 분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특히 유튜버 이진호는 모든 진실은 결국 법정에서 드러날 것이라며 이번 사건이 단순한 인터넷 논란에 머무르지 않고 향후 연예계의 윤리와 명예에 큰 파장을 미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그는 허위 사실과 왜곡된 보도는 결국 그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강조하며 자신의 주장이 무너지지 않도록 철저한 증거 수집과 준비에 임하고 있다고 밝혔다. 충격의 여운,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 이번 사건은 인터넷과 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면서 사회 전반에 충격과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영상 때문에 죽었다, 버서스 사실 아니다라는 키워드가 쏟아지며 누구나 한 번쯤은 이 사건의 전말에 대해 궁금증을 갖게 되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 간 분쟁이 아니라 연예계의 숨은 비밀과 권력 다툼이 얽혀있는 복잡한 사건이라고 분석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법정 공방과 수사 결과에 따라 연예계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다. 한편 이번 대립은 단순히 폭로와 고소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더 많은 충격적 사실들이 드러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각 측의 주장과 증거가 어떻게 맞물릴지, 그리고 법정에서 어떤 결론이 내려질지 주목되는 가운데 대중의 관심과 열기는 점점 더 뜨겁게 타오르고 있다. 이번 사건은 이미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충격과 긴장감을 선사하고 있다. 영상 때문에 죽었다, 버서스 사실 아니다라는 두 개의 상반된 주장 사이에서 진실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 법정의 판결과 앞으로의 수사가 모든 것을 말해줄 날이 머지않아 다가오고 있다.
국제 언론계는 이번 사건에 대해 전례 없는 충격과 경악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미국, 유럽, 아시아 각지의 주요 매체들은 영상 때문에 죽었다 버서스 사실 아니다라는 상반된 주장 사이에서 드러난 진실의 실체에 대해 강한 의문과 놀라움을 표출하며 이 사건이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전 세계적 사회 현상으로 비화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 미국의 한 저명한 신문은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사생활 논란이 아니라 현대 미디어 환경에서 진실과 거짓의 경계가 얼마나 모호해졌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며 유튜버 이진호의 폭로 영상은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형태의 보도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그 책임 문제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요구된다고 보도했다. 또한 유럽의 한 방송사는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는 이 사건은 기존 미디어의 보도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불러일으킨다며 허위 정보와 왜곡된 보도가 사회적 혼란을 가중시킬 수 있음을 경고한다고 전했다. 아시아 지역의 국제 언론 역시 이번 사건을 심각하게 보고 있다. 한 아시아 전문 매체는 김수현과 고 김새론 유족, 그리고 유튜버 이진호 사이의 치열한 법적 공방은 단순한 개인 간의 갈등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에스엔에스와 인터넷이 미치는 영향력을 극명하게 보여준다며 이번 사태는 정보의 소비와 전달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의 필요성을 일깨워준다고 분석했다. 또한 이 매체는 각 측의 주장이 모두 강한 증거와 논리적 근거에 기반한 만큼 앞으로의 법정 공방이 국제사회에 미치는 파장은 상상 이상일 것이다라고 전망했다. 국제사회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은 미디어 환경의 불투명성과 책임 문제를 드러내며 각국 정부와 미디어 규제 당국이 적극적으로 개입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다. 한국제 미디어 분석가는 디지털 시대의 정보의 진실성을 보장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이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글로벌 미디어 윤리 기준에 대한 재검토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처럼 전 세계 언론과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이 아니라 현대 사회의 정보 유통과 책임 문제를 둘러싼 중요한 전환점으로 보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와 법적 판결에 대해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